이 무기외형 소환 합성지령 해가지고 또 영웅 무기를 또 이렇게 4개나 준대요. 전설 1, 이거 다 채우면 전설 1트가 되는. 그런데 또 때마침 보유 효과가 확장이 되고, 영웅 이렇게 또 전설 무기 외형에서 추가적으로 능력치가 이렇게 짝수에서 또 추가적으로 붙었단 말이죠. 짝수에서 또 이런 것도 챙기면 나쁘지 않거든. 또 전설 무기 하나만 더 있으면 방어 3도 땡길 수 있고. 그치? 근데 뭐 준비된 건 이렇게 있긴 한데 한번 맛만 보자고요. 까마귀를 볼까? 오랜만에. 요즘에 뽑기를 할 때 생각해보니까 야, 사람이 절실함이 없더라고. 그래서 좀 결과물이 안 좋지 않았나. 그래서 요번에는 좀 조금만 절실하게. 지금 이 시기에 영웅이나 전설 하나 노리고 제발 제발 하는 것도 솔직히 좀 꼴비견은 아니잖아. 내 돈인데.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까마귀 나오길 바라면서. 예. 그리고 어느 정도를 까야지 저 지령이 완성이 되는지도 한번 봅시다. 고급 이상이 많이 나오면 좋아. 합성을 많이 해야 되니까. 오케이, 아직 노까마귀. 영웅 보유 효과는 사실 2차 전직하면 돼요. 그게 더 싸게 먹힐 거예요. 상급 전직의 증표가 많이 싸졌으니까 전직에서 만들어서 이제 다른 직업들, 2차 전직 안 한 직업들 직변쇼 해주면 딱 맞긴 하거든. 필요한 능력치를 수급하는 것까지는. 희귀 하나를 안 줘? 오케이. 드디어 첫 까마귀. 첫 까마귀. 뭐 희귀겠지? 아니야, 근데 또 위로 올라갈 수도 있잖아. 오케이. 뭐 그럴 수 있지. 이러니까 사람들이 뽑기를 안 하지. 그냥 까보자. 두 번, 세 번. 요번에 굴면 반 갈아타. 오케이. 야, 근데 진짜 너무 안 나온다. 여태까지 까마귀 한 번 뜬 거죠. 뭔가 잘못돼가고 있는 것 같은데? 오케이. 희귀면 좀 성나갈 것 같아. 올라가라. 왔어. 이제 좀 멀리 갔다? 너 전설이냐? 아, 까비. <clears throat> 좋아. 자연산 영웅이면은 복구 많이 했다. 다행이에요. 오케이. 나 맞고 있나봐. 죽나봐요. 죽기 전에 이건 보고 갈 거야. 뭐가 나왔을까? 무기위요. 탁. 희귀한데요. 이동간에 뽑기한다. 탁. 탁. 9개. 8, 7, 6, 5. 근데 까마귀는 진짜 안 들어오는데? 이 정도 역대급 망 아니야? 오, 마지막에 위로. 희귀. 괜찮아. 괜찮아요. 합성으로.
아, 희귀 개수 좀 볼걸. 하나만 더? 가비. 4개? 이러면 얼마나 깨졌어? 뭐야? 최소 저 이것도 좀 되게 멀게 느껴지는데? 합성 끝내고 보자. 택도 없긴 하네 방금 거기에서는. 오케이, 희귀. 오케이, 희귀. 희귀. 너도? 남자는 좌지. 맨 왼쪽이잖아. 아니네. 한 번 더. 오케이. 그럼 어디까지 깨진 거야? 결국엔 전설 도전을 한번 해야지 이것까지 받을 수 있는 거네. 전설 도전까지. 얼추 반타작은 한 것 같거든요. 반타작? 저걸 끼긴 해야지. 요거 좀만 더 까볼게요. 두 개만 사와봤고요. 모자라면 좀 더 살 거긴 한데 어디까지 사야 되는지 좀 보자. 갑니다. 한순간으로. 소드맨. 소처럼 과금하는 게 소과금이에요? 저는 소과금 맞아요. 그럴걸요? 까마귀. 야, 이러면 희귀, 야, 까마귀가 무조건 나와야 된다. 희귀 무기외형을 뽑아야 되니까. 그리고 영웅 전설 try도 한 번을 무조건 해야 되는 거네. 30발. 까마귀가 많이 나와야 돼. 영웅이 안 나오더라고. 안 나오네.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어떻게 까마귀 이렇게 안 들어와? 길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요번에 안 나오면 길이. 야, 근데 진짜 너무 안 나오네. 형들도 지금 그래요? 뽑기가 뭐 이러냐? 한 번, 두 번, 세 번. 요번에 안 나오면 길이. 조졌다. 오, 나왔다. 영웅이길 바라본다. 아, 희귀. 진짜 너무 안 나오네. 근데 갑자기 좀 나온다. 영웅 좀 먹어야 돼. 예.
아까 합성 오트도 영웅이 하나 안 나왔잖아. 오케이, 또 나왔고. 이러면 풀 패키지를 사야 될 수도 있겠는데? 무슨 지령 이벤트다 뭐 이러면서 해자스럽게 해놓고선 저거를 하려면 최소 150에서 200은 써야 되는 거잖아. 이벤트가 맞냐? 누굴 위한 이벤트냐? 어? 위로! 뒤지게 올라가네. 저 영웅 두 자루를 어떻게 마련하지? 합성해서 모든 걸? 뽑기가 잘 안 됐으니? 자, 우선 합성을 좀 해보죠. 네, 합성에서 또 잘 될 수도 있잖아. 39바퀴 있으니까 뭐야, 하나? 2개, 3개, 4개, 5, 6, 7개? 좀 말아먹었네. 8바퀴, 8개니까 그래도 2개는 뜨지 않을까? 하나. 와, 자연빵 나왔어. 부럽다. 3바퀴. 실패도 한 바퀴 되고. 오케이? 가보자고. 여기서 영웅 하나라도 건져야 돼. 우선 안전빵이지. 왜냐하면 위로. 아유 씨, 드디어 하나. 아, 힘들다. 어? 위로. 가비. 1트 더 가능. 요거 까면은 요거 채워지고, 그 다음에 요것도 했고, 이러면 전설 try는 되네. 오케이. 이러면 더 안 사도 되겠다. 지금 뭐 가성비라고 할 순 없고 잘 된 것도 아니라고도 볼 수 있는데 33만원, 그 다음에 11만원짜리 2개, 55만원에 닦긴 했네요. 아, 이거 영웅이지? 상관없구나. 오케이. 자, 그리고 이명. 그 다음 요거 싹 다 까주면 요거까지 완성. 그 다음에 전설 try만 하면 요거까지 완성. 됐다. 자, 다이아를 좀 충전해야 되네. 어디까지 빨아먹는 거야? 결국엔 중복을 만들어서 도전을 해야지 영웅을 주는 거네. 자, 오케이. 지금 중복이 우리가 하나가 있고 지령에서 영웅 무기를 3개를 준단 말이에요. 이걸로 컬렉을 채우면 되겠다. 고유 효과에서 이제 명중 2, 피해 감소 5, 그 다음에 방어 2까지 챙겨보는 걸로 상황에 따라서 직변쇼까지 한번 고려해보면 되지 않을까. 무기유형 3개가 또 생겼으니까 이거를 땅. 여기서 또 영웅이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 그렇잖아요. 전설이 나오던지.
까비. <clears throat> 역시 자연사는 쉽지 않아. 들어보세요. 네, 이거 허황된 꿈이 아니야. 만약에 이거 합성해서 전설 무기를 띄웠어. 그럼 방어 3이 올라. 맛있겠죠? 우선 중복을 만들어서 해야 되니까. 건너뛰고. 쌍검 영웅은 풀컬렉일 거야. 건너뛰고. 아, 요번에 또 새로 나왔지. 이걸 생각 못했네. 이걸 생각 못했잖아. 요거 희귀 합성해서 영웅이 뜨길 바래보자. 네 바퀴? 두 개만 주시면 안 돼요? 하나? 하나? 아, 오케이. 갑니다. 여기서 영웅 띄우면 된다. 자, 잠깐만. 영웅 확정 두 번만 하면 되네? 이젠 모르겠다. 아, 마일리지는 또 큰 그림을 그리고 있죠. 왜냐? 영웅 세 마리죠. 우선 이걸로 희귀 하나 보장됐고, 여기에서 이러면 33,000원 아꼈어 우리. 이러면 우리 33,000원 아낀 거지. 영웅이 나온다면? 더 아꼈어? 확률에 의존하지 않아도 돼. 영웅무기 공짜로 하나 받은 느낌. 어차피 이건 전설이 아닐 거란 말이야. 그치? 오케이? 신규 무기들이 자꾸 나오네. 영무기 또 하나 또 먹었다. 자꾸 영무기가 늘어나요. 이러면 영무기까지 풀컬렉 갈 수도 있지. 합성하면은 우리 확정으로 영무기를 먹으니까. 오케이, 우선 합성부터. 야, 힘들 뻔했네. 합성으로 희귀가 안 나왔어. 여기에서 실패해도 확정으로 먹으니까. 가벼운 마음으로 위로 가니? 까비. 그래도 보상 받아버리면 영무기 하나 추가. 간파의 홍염. 아, 다 신규만 나왔네. 결국엔 다이아 다 빨아가는구나. 진짜 나쁜 놈들이야 얘네. 중복만 아니면 돼. 고통의 화염 있는 거. 자, 그러면 우선 이 중복들 받아서 전설 try를 갑시다. 전설 무기가 4자루가 되면 진짜 맛있거든요. 방어 3? 그리고 또 거기서 한 자루를 언젠가 또 추가한다면 명중이 방어 1 또 올릴 수 있고, 여기서 실패하게 되면 지금 확정이 8stack이 쌓여있어요. 8stack. 하, 전설 하나 뜰 때 됐다. 갑니다. 형 간다!
전설. 전설 하나만 주세요. 노란 번개. 제발. 이게 맞긴 해. <laughs> 이게 맞긴 해요, 사실. 그래도 이거 좀 계산을 좀 잘해봐야 돼. 우리가 그냥 여기 있는 것들을, 뭐야, 위에 하나 더 있다, 야. 여기 영무기가 하나 더 있네. 이거는 또 선택으로 받을 수가 있어? 남자라면 전설 트랙가 맞지. 그러면 우선 얘는 받아. 쌍검으로 돌려. 여기에 전설 무기가 하나 추가되면은 진짜 best of best거든? 전설 무기가 추가가 된다면? 전설 무기가 추가되는 게 진짜 베스트긴 한데. 불길. 우선 갑시다. 전설 뜨면 대박이긴 해. 갑니다. 아, 누가 나 때린다. 아, 죽겠는데? 인간 재물. 번개만 보고 가자. 노란 번개. 아씨. 아, 쉽지 않네. 세 발? 지금 영무기가 없잖아. 영무기를 어디서 마련할 데가 없나? 가자, 전설 도전하러. 못 먹어도 고지. 뭘 고민하냐. 그쵸? 못 먹어도 고기네. 야, 영웅 하나 딱 줬으면 좋아. 솔직히 영웅 한 마리만, 영웅 한 개만 추가하면 되잖아요. 좋지? 아, 조졌다. 오래의 좋아. 어? 인간 재물까지 바쳤으니까 깜빡깜빡 거릴 때 솔직히 18발이면은 영웅 뽑을만 해요. 그렇지 않아요? 세 번. 시작이 좋아. 위로. 아, 이왕이면 자연산이 좋은데. 12발 남았고. 11발. 10, 9, 8, 그렇지. 위로. 7발. 아직 아니야. 빨간불 하나 더 볼 수 있어. 5, 4, 3.
제발. 위로. 위로 가주면 안 될까? 위로 가라! 아, 이런 합성밖에 없는데. 오케이. 합성해봐. 합성해서 나올지 누가 알아? 그쵸? 자, 지금 4개, 5개에서 6개 나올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4개. 잘못됐네. 오케이, 여기서 뽑고 두 바퀴. 실패도 한 바퀴 더. 아, 이러면 0 뽑을 수 있을만해. 0 뽑을만해요. 0 하나만요. 마일리지 좀 아끼자. 괜찮아. 아직 두 발 남았어. 아직 두 발 남았어요. 0을 뽑으면 3만 마일리지 아낍니다. 3만 마일리지 돈 아니냐? 됐어. 됐어. 오케이. 3만 마일리지 아꼈고. 근데 여기서 한 자루 더 추가한다면 컬렉까지 맛있게. 까비. 제가 가지고 있는 다이아를 다 가져가네요. 오케이. 네 자루. 바로 들어온다. 뜸들이면 안 뜨더라고. 바로 갈게요. 하, 오랜만에 노란 번개 한 번만 보여주세요. 까비. 괜찮아. 재물 바쳤다. 아, 다음 주에 분명히 탑승으로 나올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그냥 받아서 쓸게요. 그거는 그때 가서 생각하자. 전설 try. 지금 무기 이벤트 하고 있잖아. 무기 지령하고 있잖아. 탈 것은 아무도 안 할 거라고. 빈집을 노려서 우리는 전타를 노린다. 가자. 까비! 아유! 족같다! 게임! 족같은 게임! 이런 중닭 같은 게임! 어! 내가 어제 분명히 이런 얘기를 했거든? 나크의 문제점. 이게 팩트지 않을까? 망했네, 오늘. 무과금 났네요.